보험 가입하실 때 알릴 사항들이 일반 장기보험이에요. 첫 번째, 최근 3개월 이내에 병원에 다녀오셨어요? 예요. 병원에 가서 질병으로 확정 진단을, 질병 의심 소견이 된다거나 실제로 치료를 받았거나 입원했거나 수술했거나 약을 드셨습니까를 물어보는 거예요. 감기 알려야 될까요? 자, 그리고 3개월 이내에 혈압약, 신경안정제, 뭐 수면제 이런 거 알리셔야 되고, 1년 이내 추가 검사, 재검사를 받으신 적이 있습니까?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으셨는데 여기 초음파, 갑상선 초음파를 했는데 여기 뭐 하나 보이네? 의사가 다시 또 조직검사를 하기 위해서 미세침 흡입검사를 주사바늘 꽂아가지고 쪽 뽑아냈다. 그럼 그게 추가 검사가 되는 거죠. 이쪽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해서 갑상선이 뭐 보인다고 의사가 뭐 얘기를 했는데, 아, 저 병원 믿음이 안 가. 저쪽 병원 가봐야지. 저쪽 병원에 가서 똑같이 갑상선 초음파를 했는데 거기서도 갑상선 결절이 나왔다. 그럼 재검사에 해당이 되시는. 5년 이내에 입원을 했거나 수술을 하셨거나 7일 이상 치료, 하나의 질병으로 7일 이상 치료.